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삼백팔십오 호에 게재된 반도체 제조의 최전선, 삼 차원화로 새로운 수요 대두라는 내용으로 Nikkei Electronics 오월호 삼십에서 오십구 페이지에 기재된 특집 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각종 반도체 디바이스는 수직 방향의 면적을 활용하는 구조가 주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자의 구조가 복잡해져 제조 난이도가 급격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복잡한 구조를 구현하는 것은 반도체 제조장치 업체들의 숙제가 되었습니다. 첨단 반도체에 요구되는 정밀함과 처리 속도를 어떻게 양립할지 반도체 장비 업체들의 취재 자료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낸드 플래시 메모리, 로직 반도체에 이어 디램에도 삼 차원 구조가 도입되며 반도체 제조장비 업체에게는 생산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서도 결함 없이 삼 차원 구조를 구현하는 것이 도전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기존의 반도체는 같은 면적에 집적할 수 있는 트랜지스터나 메모리 셀의 소자수를 늘릴 수 있도록 진화되어 왔습니다. 로직 반도체는 트랜지스터가 늘어나면 계산 능력이 향상되고 메모리 반도체는 메모리 용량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이 차원 수평면에 더 많은 반도체 소자를 채워넣는 미세화에는 한계가 있어서 수직면으로 쌓아 올리는 구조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첨단 로직 반도체는 삼 차원 구조의 제일 단계라고 할 수 있는 FinFET에서 새로운 트랜지스터 구조인 지에이에이펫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지에이에이펫은 Gate All Around Field Effect Transistor의 약자입니다. 지에이에이펫 구조는 이천이십이 년에 삼성전자에서 양산을 시작하였고 티에스엠씨와 인텔, 라피다스도 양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낸드 플래시 메모리는 이미 이백 층 정도의 삼 차원화가 당연해졌으며 업계에서는 사백 층 이상의 다층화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디램은 아직 이 차원 구조이지만 가까운 미래에 삼 차원화가 실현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으로 인해 제조장치 업체에서는 기존 구조의 제조 속도와 정밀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삼 차원 구조를 형성하기 위한 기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도쿄 일렉트론의 미타노 에스피이 사업본부장은 인공지능 관련 분야 등에서 비용이 다소 비싸지더라도 조금이라도 빠른 제조를 원하는 수요가 많아지고 있으나 반도체 제조에는 정밀함이 필요하여 각 공정에서의 가공에 시간이 걸린다며 다양한 연구를 통해 제조 속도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기존의 planar나 FinFET에 비해 복잡한 구조를 가진 지에이에이펫이 대두되며 이 구조를 구현하기 위한 새로운 반도체 제조 장치에 대한 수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에이에이펫은 수직 방향의 면적을 활용하여 수평 방향으로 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채워넣는 구조입니다. 게이트의 구조를 개선하여 기존의 과제였던 전류의 누설, leak도 줄일 수 있습니다. 삼에서 이 나노미리 세대 프로세스부터 본격적인 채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트랜지스터의 작동에서 전하가 흐르는 상태를 일, 흐르지 않는 상태를 영으로 정의합니다. 지에이에이 팻은 전하가 흐르는 시트 형태의 채널을 나노시트라고 부르며 이를 수직으로 쌓아 올립니다. 나노시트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수직 방향의 가공뿐만 아니라 수평 방향의 가공이 필요합니다. 나노시트는 실리콘과 실리콘 게르마늄을 교대로 적층하고 실리콘 게르마늄만을 제거하여 제조합니다. 실리콘 게르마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수평 방향으로 식각하고 그 결과로 생겨난 공극을 박막으로 채우는 공정을 나노 규모로 구현해야 합니다. 식각 장치에서는 수평 방향의 정밀 식각을 가능하게 하는 고선택 식각, Selective Etch 기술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미국 램리서치 일본 법인의 니시자와 기술통괄부장은 첨단 로직 반도체를 중심으로 고선택 식각 기술 도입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세정장치의 중요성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크린 세미컨덕터 솔루션즈의 고토 대표이사는 반도체가 다층화되고 미세화될수록 세정 횟수가 증가한다며 지에이에이 팻에서는 세정면의 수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기존의 수직 구조물과 함께 수평 구조물도 깨지지 않도록 제어하는 기술이 새롭게 필요하고 세정장치는 지금까지 이상으로 디바이스 제작에 중요한 기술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또한 지에이에이 팻 제조에는 극자외선 노광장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칠 나노 세대 프로세스 이후로 로직 반도체에서는 극자외선 노광장치가 채택되고 있습니다. 지에이에이 팻은 주로 삼 나노 세대 이후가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밀한 회로의 노광에는 세밀한 선을 그릴 수 있는 짧은 파장의 빛이 필요합니다. 극자외선 노광장치는 기존의 액침 노광장치와 비교해 파장이 약 십분의 일인 십삼 점 오 나노미터로 상당히 짧습니다. 현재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것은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뿐입니다. 이제 막 삼 차원화가 시작된 로직 반도체에 비해 낸드 메모리 반도체는 비교적 빠른 이천십삼 년부터 삼 차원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키옥시아 첨단 메모리 개발센터의 가츠마타 기술감독은 그 주요 원인이 회로의 단순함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로직 반도체가 육십에서 사십 나노미터 프로세스였을 무렵에 낸드 메모리 반도체는 이십에서 십칠 나노미터 프로세스까지 진행되고 있었으며 미세화가 빠르게 진행된 만큼 먼저 한계에 직면했다고 전했습니다. 낸드 메모리 반도체는 메모리 셀 안의 전하 축적막에 전자를 출입시켜 정보를 기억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미세화로 인해 planar 구조에서 축적할 수 있는 전자가 급격하게 적어졌습니다. 가츠마타 기술감독은 미세화로 인해 안정적으로 신호를 주고받지 못하거나 단자의 온오프의 오작동이 발동하는 구조가 발생하여 구체적으로는 십오 나노미터 프로세스 이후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채택된 것이 쓰리디 낸드 구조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어 그는 낸드와 같은 메모리 반도체는 워드선과 비트선이라고 하는 두 종류의 배선이 직교되어 있는 구조를 갖고 있고, 쓰리디 낸드의 메모리 셀은 워드선과 절연막을 교대로 적층하여 제조하며 이 층이 늘어날수록 메모리 용량이 커진다고 하였습니다. 현재 메모리 셀은 이백 층 정도까지 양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삼백이십일 층의 양산을 개시할 계획이며 천 층까지는 기술적으로 문제없이 실현될 수 있을 전망이라고 가츠마트 기술감독은 말했습니다. 도쿄 일렉트론은 이천이십육 년에 사백이십사 층, 이천삼십이 년에는 천이백구십사 층까지 다층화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낸드를 수직 방향으로 관통하는 메모리 홀과 배선을 위한 구멍, 컨택은 층이 늘어날수록 깊어집니다. 이러한 구멍을 파고 세정해 절연막으로 매립하는 것은 고도의 기술을 요합니다. 식각장치에는 더욱 깊고 빠르게 구멍을 파내는 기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키옥시아의 가츠마타 기술감독은 층이 깊어지는 것에 비례해 가공에 시간이 걸리는 것은 아직 허용할 수 있지만 구멍이 깊어질수록 지수함수적으로 속도가 느려지는 것이 현실이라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식각 공정에서 이온이 구멍 바닥까지 도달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구멍을 깊게 파내기 위해 시간이 더 오래 걸리며 한 번에 더 깊이 파낼 수 있는 장치에 대한 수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증착장치와 세정장치의 중요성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크린 세미컨덕터 솔루션즈의 고토 대표이사는 증착장치는 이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깊은 구멍에 공동이 생기지 않도록 물질을 메꿔야 하며 세정장치는 구멍의 종횡비가 높아지면 하부의 세정액을 빼내는 기술이 필요하고 약제로 세정할 때 가해지는 응력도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쓰리디 낸드는 단순히 층을 늘리는 것 외에도 집적도를 높이는 것이 기술적 트렌드입니다. 메모리 셀 array의 옆에 배치되어 있는 씨모스 주변 회로의 상부나 하부에 두거나 메모리 홀을 늘리는 방법 등을 통해 집적도 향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램의 양산 체제가 갖춰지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지만 삼 차원화는 불가피합니다. 도쿄 일렉트론은 이천삼십 년, 램리서치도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일 년 즈음에 디램의 삼 차원화가 진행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메모리 재팬의 시라타케 부사장은 디램의 미세화가 한계를 맞이할 때마다 기술적인 breakthrough가 일어나 미세화가 진행되어 왔고 최근 디램의 미세화가 물리적인 한계에 직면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존의 planar 구조의 디램은 상부 capacitor와 하부 트랜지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capacitor에 전하가 저장되어 있으면 일, 전하가 없으면 영으로 정보를 기록합니다. 또한 트랜지스터의 게이트를 워드선에 접속해 트랜지스터의 on off를 제어하고 소스의 비트선을 접속하여 capacitor의 충방전을 제어합니다.
쓰리디 디램은 아직 기업들에서 구상 중으로 아직 명확하게 정해진 구조는 없습니다. 램리서치는 이천이십삼 년에 비트선과 트랜지스터, capacitor를 수평 방향으로 접속하고 그 층을 수직으로 쌓아가는 구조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트랜지스터의 게이트를 워드선이 관통하는 구조입니다. 전체는 좌우 대칭 구조로 되어 있어 트랜지스터나 capacitor를 내장하는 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램리서치의 방법에서 특징적인 것은 트랜지스터 구조에 지에이에이 팻을 채택한 점으로 이것이 트랜지스터가 차지하는 영역 축소로 이어집니다. 쓰리디 디램은 종횡비가 높은 식각뿐만 아니라 기존과 비교하여 상당히 복잡한 구조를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램리서치가 제안한 바와 같이 지에이에이 팻 구조의 트랜지스터를 채택할 경우 앞서 기술한 로직 반도체와 동일한 nanosheet 제조 기술이 필요합니다. 마이크론 메모리 재팬의 시라타케 부사장은 쓰리디 디램은 기존과 비교해 모든 점에서 다르며 식각과 증착, 세정, 배선 공정으로 형성되는 금속막의 메탈 재료 등에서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에이치제이티아이씨 점 에스엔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건설 로봇의 본격 도입, 개발의 진척과 다양한 현장 실증이라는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